우와!
종이, 종이. 아, 그만, 그만, 그만.
이거 광희가 찢는 걸로.
네네네네, 예, 예, 충분히, 충분히, 예, 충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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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짜방, 니짜방.
힘 너무 많이 빼지 마요. 오케이.
와.
여러분, 박수 부탁합니다, 진짜.
아!
지금 막 탄력 받으셨나 봐, 힘이. 그냥 힘이 주체가 안 돼요, 지금 이제. 와.
와,
야, 대박, 대박.
와.
대박이야, 대박. 그냥 손을 한번 들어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게 얇지도 않아요. 지금 보면은, 어우.
얼마나 단단하면 이 상태에서도 안 구부러져요, 저는.
와. 네. 네. 어우. 여기, 여기까지도 다 이미 찢겼어. 어우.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아니, 잠깐만. 우와, 지금요. 손을 만져보면 돌덩어리예요.
네. 아, 뜨끈뜨끈해.
얼마나, 얼마나 단련했는지.
我用运上功以后，你这样，你用
여기요. 물으러,
네.
물어보라고?
네, 좋습니다. 예.
아니, 살짝 물어보는 거니까.
아니, 아니, 이제 일단, 오, 돌덩어리요, 돌덩이.
对，
<laughs> 이거 뭐, 자, 이거는 그냥 족발이라고 생각하고.
行，
안 들어가, 안 들어가.
힘을, 힘을 더 주시라고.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아, 진짜 대단합니다. 그야말로 세계 최고의 괴력남이 아닌가.
좋습니다. 이제 끝났죠?
更精彩的节目在后面呢。
에?
네, 제가 숨겨놓았던 가장 위대한 퍼포먼스를 지금부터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좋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고 있는 나무판이 있고요. 그리고
정말 대못이네.
예, 대못이 있습니다. 대못.
공사할 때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일반 뭐 액자 거는 게 아니라 못 자체가.
아주 일상생활에 쓰는 못이 있고요. 그리고 그냥 합판이 있습니다.
네.
이 대못과 합판을 이용해서 손의 괴력 어떤 묘기를 보여주시겠습니까?
这样大家可以镜头可以推进一下，看一下我的那个手手掌心里面有我练的老茧。
아하.
지금 여기 손바닥을 잡아주시면요.
네.
가운데에 굳은 살이 배겨 있습니다.
잠깐만요. 아, 여기, 여기 부분입니다, 여러분.
네, 제가 예, 백 퍼센트 이 굳은 살과 저의 손목의 힘만을 이용해서 이 합판에 이 대못을 꽂아보겠습니다.
여기 부분.
단단 합판인 걸 느끼시, 느끼시겠어요? 예.
이 속도 다 채워져 있어요.
네, 한번 만져보세요.
나무로.
예. 예.
아우. 어.
예, 정말 합판 맞죠?
아, 대결하실 분이 왜 그러세요? 아, 과연.
저렇게 해서?
어머, 어머, 어머. 어이!
아, 방송 많이 해보셨어.
아, 근데 진짜.
어. 와.